자, 지난 시간에 여러분들한테 뭘 만들어 보라고 말씀드렸냐면, 이제 2차 메뉴까지는 여러분들이 구현을 했는데, 이제 3차 메뉴를 만드는 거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죠? 그러면 3차 메뉴 같은 경우는 마크업이 어떻게 되냐면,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자, 3차 메뉴 같은 경우는, 자, 저는 여기다가 nav 한 다음 메뉴 1, 자, 메뉴 박스를 만들고, 그 다음에 ul, li 곱하기 3개가 들어가는 거죠. 그 다음에 a에 href 샵 해가지고 속성을 집어넣어주면 되고요. 1차 메뉴 아이템이라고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우리가 집어넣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2차 메뉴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된다? 이 A의 형제로 UL이 위치해야 되기 때문에 플러스 이렇게 쓴다고 말씀드렸죠. 이 플러스라는 거는 요 A에 인접해 있는 형제로 요 UL, LI 요 구조가 들어가겠다 그런 말이라고 보시면 되고, 3차 메뉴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3차 메뉴도 그냥 여기다가 이제 요 녀석의 형제로 UL, LI가 들어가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요게 이제 규칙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 규칙대로 쓰시면 되는데, 근데 이제 내가 디자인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긴 합니다. 그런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요런 식으로 해주면 여러분의 3차 메뉴를 구현할 수 있고요. 혹시라도 여러분들 중에 웹디자인 기능사 시험 보시는 분들은 이 웹디자인 기능사에서 3차 메뉴를 요런 식으로 만드는 문제가 등장하기 때문에 알고 계시면 굉장히 도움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여기다가 이렇게 써볼게요. 자, 붙이고요. 복사해서, 자, 저는 이제 110강에서 그냥 코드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3차 메뉴를 여러분들 마크업 한 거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지금 제가 메뉴 1로 바꿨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데, 메뉴 박스 1로 좀 바꿔볼게요. 자, 그러면 현재 구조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들게 되면 UL, LI, 즉 얘가 1차 메뉴, 1차 메뉴 아이템, 1차 메뉴 아이템 텍스트, 2차 메뉴, 2차 메뉴 아이템, 2차 메뉴 아이템 텍스트, 그 다음에 3차 메뉴, 3차 메뉴 아이템, 3차 메뉴 아이템 텍스트, 이런 식으로 지금 위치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얘네들이 이렇게 나오죠. 그죠? 그러면 2차 메뉴가 있고, 그 다음 2차 메뉴가 있고, 2차 메뉴가 있는데 3차 메뉴가 그 밑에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들이 요걸 이해하는 게 중요한 건데 왜 그런지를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자, 현재 지금 우리가 메뉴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 했을 때, 그죠? 그 다음에 그 안에 LI들이 이렇게 있어요. 그죠? LI. 그 다음에 우리가 position relative를 여기다 걸어줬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2차 메뉴가 어떻게 나오고 있어요? 2차 메뉴가 얘를 기점으로 해서 top 100% 줘서 지금 여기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는 형국이죠. 그죠? 근데 각각의 이제 2차 메뉴도 마찬가지 2차 메뉴 아이템이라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2차 메뉴 아이템, 2차 이렇게. 자, 지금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여러분들이 구조를 보게 되면 메뉴 박스 한 다음에 이 LI한테, 자, 보이시나요? 자, 메뉴 박스 1의 UL LI, 즉 1차 메뉴 아이템한테 position relative를 걸어버렸단 말이에요. 근데 밑에 보면 지금 우리가 뭘 해놨냐면 UL, LI, UL 해가지고 absolute를 주었잖아요. 그죠? 그러면 일단 2차 메뉴는 뭐예요? 2차 메뉴는 유령이 된 상태죠. 그죠? 그러니까 유령이 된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마우스를 올리면 2차 메뉴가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건 맞지만 지금 3차 메뉴가 이렇게 나오는 이유는 지금 3차 메뉴의 위치가 여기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현재. 그러니까 2차 메뉴의 밑에 3차 메뉴가 이런 식으로 위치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돼요. 자, 그런데 어차피 여러분들이 요거를 나중에 골라낼 때 어떻게 해야 돼요? 3차 메뉴도 마찬가지로 뭘 해줘야 되죠? 자, 여기다가 li. 자, 얘도 마찬가지로 일단 숨김 처리가 돼야겠죠. 왜냐면 3차 메뉴라는 거는 2차 메뉴에 마우스 올렸을 때 나와야 되는 거니까. 그 다음에 position absolute랑 display none도 같이 걸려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쵸? 근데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걸어버리면 요렇게 돼버려요. 그쵸? 당연히 왜 이렇게 되는지 아시죠? 왜냐면 display none 처리했으니까. 그러면 여러분들이 마우스를 올렸을 때, hover했을 때 그의 UL이 나오게끔 만들어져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 또 뭐가 발생하죠? 중복이라는 게 발생하죠. 그죠? 중복이라는 게 발생할 수밖에 없으니까, 자, 저는 애초에 중복을 제거하기 위해서 어떻게 할 거냐면, 자, 여기다가 n차 메뉴라 쓰고요. 얘는 2차 메뉴라고 적어야 됩니다. 2차 메뉴. 자, n차 메뉴 1차를 제외한. 자, 그러면 요거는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자, 메뉴 박스 1에 자식인 UL. 자, 이 녀석이 현재 뭐죠? 1차 메뉴란 말이에요. 근데 띄어쓰기 한 다음에 UL 이렇게 하면 이게 뭐냐면 1차를 제외한 모든 후손인 거죠. 그러니까 얘가 1차 메뉴니까 1차 메뉴의 모든 후손인 UL을 선택하니까 2차, 3차, 4차, 5차 메뉴도 다 선택이 되는 거예요. 이것 예전에 우리 선택자 연습할 때 했었잖아요. 어디서 했었냐면, 자, 107강. 그죠? 기억나셔야 됩니다. 자, 107강에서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제가 background color를 red로 칠해볼게요. 그러면 당연히 이렇게 나오겠죠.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저는 어떻게 할 거냐면, 어차피 2차 메뉴도 3차 메뉴도 position absolute랑 display none 처리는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요거 복사해서 여기다 걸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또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 hover도 마찬가지로 1차 메뉴 같은 경우는 지금 어차피 여기서 이제 이거는 이제 색상 변경되게끔 하고 있고, 우리는 지금 1차 메뉴에 마우스를 올렸을 때 그의 자식인 UL이 나오게끔 만들어줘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러면 그건 어떻게 하면 되냐면, 얘도 마찬가지로 1차 메뉴를 제외를 한다. 지금 이제 우리가 요렇게 썼던 건 이거예요. 1차 메뉴에 마우스를 올려야지만 2차 메뉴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2차 메뉴에 마우스를 올렸을 때 3차 메뉴 나와야 된다면 이거를 이렇게 뚝뚝 끊으면 돼요.
자, 그러면 이건 hover된 N차 메뉴가 되는 거죠. 그러면 UL LI, 즉 이 구조를 가지고 있는 녀석들의 자식인 UL은 뭐가 된다? display block이 된다. 어떻게? 마우스를 올렸을 때. 그러면 이거는 1차 메뉴도 될 수도 있고 2차 메뉴도 될 수 있고 3차 메뉴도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그의 자식인 LI한테 마우스를 올리면 그 UL은 display block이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만들어 주니까 지금 3차 메뉴도 2차 메뉴한테 마우스를 올렸을 때 잘 나오긴 합니다. 그런데 지금 보시면 왜 얘가 이렇게 또 나오냐면, 이런 모양이 나오냐면 요걸 잘 알아야 돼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우리가 LI한테 relative를 걸어준 상황에서 지금 3차 메뉴를 만들었는데 이 3차 메뉴가 어디에 걸려 있냐면 지금 이런 식으로 이제 포지션이 걸려 있는 거예요. 왜? 지금 여러분들 참고로 UL은 뭐죠? Position absolute잖아요. 그러면 2차 메뉴도 지금 현재 position absolute죠. 3차 메뉴도 position absolute란 말이에요. 그러면 제가 position absolute는 어떤 기능이 있다 했죠? 유령의 집합뿐만 아니라, 유령화 기능뿐만 아니라 유령의 집 기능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3차 메뉴가 어디에 갇혀져 있냐면 2차 메뉴에 갇혀 있는 거예요, 현재. 이해가 되시나요? 자, 지금 원래는 여러분들이 이제 얘를 딱히 absolute를 걸지 않았으면 뭐 원래 위치에서 나오겠지만 이 녀석이 현재 요 UL, 요 3차, 2차 메뉴한테 지금 유령으로 갇혀져 있다는 거죠. 그러면 얘가 2차 메뉴에 갇히면 안 되고 어디에 갇혀야 돼요? 바로 2차 메뉴 아이템인 LI한테 relative를 줘가지고 여기 가둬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것도 여러분들 일일이 주게 되면 굉장히 귀찮잖아요. 그죠? 그러면 얘도 어떻게 한다? 지금 요 녀석이잖아요. 자, 저는 이걸 분리를 시킬 겁니다. 자, 여기다가 어떻게 쓸 거냐? 자, 얘는 N차 메뉴 아이템이라 쓸 거예요. 그러면 일단 1차 메뉴는 한 줄로 눕혀야 되니까 relative가 걸려야 되는 거 맞고, 여기다가 어떻게 해줄 거냐면 또 끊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LI한테 relative를 여러분들이 거는 게 가능하죠. 그러면 이렇게 하면 1차, 2차, 3차, 4차 LI한테 relative가 걸려있게끔 만들 수가 있다는 거죠. 자, 보이죠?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 이런 식으로 나와야 되는 게 지금 현재 정상이라는 거예요. 왜냐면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Position absolute가 이 2차 메뉴에 걸려있기 때문에 그 3차 메뉴가 뭐예요? 2차 메뉴에 갇혀있는 상태였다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2차 메뉴 아이템한테 relative를 걸어줌으로 인해서 이 UL은 어디 걸려있는 거예요? 요 녀석은 여기에 걸려있는 거예요. 여기. 여기에 지금 유령의 집합이 걸려있기 때문에 얘가 여기에 지금 갇혀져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이 3차 메뉴만 일단 따로 다시 한번 골라볼게요.
자, li 왜냐면 색상을 칠해보려고 하는 겁니다. 자, 얘잖아요. 자, 얘가 3차 메뉴라고요. 그럼 마우스 올려보면 이렇게 나오겠죠. 그럼 이제 얘를 어떻게 빼야겠어요? 왼쪽으로 일단 빼야겠죠. 그죠? 그러면 제가 왼쪽으로 빼보겠습니다. Left를 한 50%로 줘볼게요. 그럼 left 50% 주면 그냥 이렇게 되겠죠, 당연히. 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지금 이 li한테, 아까는 ul한테 걸려있다면 지금 우리가 이 li 얘한테 우리가 유령의 지파를 줘가지고 여기에 갇혀져 있다고. 그럼 이 상태에서 물론 여러분들 포지션 left를 50% 하게 되면 이 녀석이 아는 공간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이기 때문에 left 50% 주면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럼 100% 주면 어떻게 될까요? 자, 100% 줘볼까요? 100% 주게 되면 이렇게 나와요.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top을 얼마큼 올리면 되는 거예요? Top을 0 줘버리면 되죠. 그죠? 0 주면 이렇게 나올 거 아니에요. 이렇게. 자, top을 왜 0 줘야 되는지 아시죠? 원래 3차 메뉴는 여러분들 top을 안 주게 되면 3차 메뉴의 위치가 여기입니다. 참고로. 지금 우리가 left 100% 줘가지고 왼쪽에서 100%만큼 뺀 거잖아요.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여러 가지 방법이 있긴 한데 지금 뭐예요? 얘가 텍스트가 인라인 요소이기 때문에 너비가 최소화가 됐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된 거예요? 글자가 밑으로 내려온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지난 시간에 요걸 해결할 수 있는 방법 하나를 배웠죠. 줄바꿈 금지. 그게 바로 뭐예요? 기억나시죠? White space nowrap. 자, 이걸 여러분들 쓰게 되면 나 줄바꿈 하지 않겠다. 그죠? 요거 배웠잖아요. 이거 지난 시간에 그냥 배운 게 아니죠. 이거 쓰라고 알려드린 거예요. 그래서 white space nowrap 하게 되면 나는 줄바꿈 하지 않겠다 라고 하기 때문에 이런 식의 모양으로 여러분들 배치시킬 수가 있다라는 거죠. 물론 여러분들이 이렇게 안 해도 이 UL이 position absolute라서 일단 너비가 최소화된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여러분들 너비를 100% 줘도 문제가 해결이 됩니다. 그래서 white space nowrap을 주던 아니면 너비 100%를 주던 둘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우리는 white space nowrap이라는 걸 일단 배웠기 때문에 저는 이 방법을 쓸 겁니다. 그러면 일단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둘 중에 하나를 사용하시면 되는데 여러분들 편하신 거 쓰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일단 얘를 우측으로 뺐고요. 2차 메뉴 아이템도 우측으로 뺐고, 자, 근데 제가 말씀드렸죠. 3차, 얘 1차 메뉴 아이템 세 번째에 있는 요 녀석은 어떻게 나와야 된다? 왼쪽으로 나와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이 녀석을 왼쪽으로 빼는 게 조금 어려운 게 무슨 말이냐? 일단 얘를 여러분들 골라내야겠죠. 그죠? 그러면 이 녀석은 현재 뭐예요?
자, 제가 이런 경우에 background color든 border든 많이 칠해보라고 말씀드렸죠. 저는 얘를 골라낼 거예요, 일단. 그러면 얘는 전체 UL, 그러니까 UL에서 몇 번째 자식인 거예요? 자, background color를 blue로 하고요. 자, nth child 3이라 써야죠. 그러면 얘잖아요. 그죠? 그러면 그 녀석의 UL이라는 건 누굴 말하는 거예요? 바로 얘네들을 말하겠죠. 그죠? 그 다음에 또 거기서 여러분들이 li UL 하게 되면 누굴 말하는 거예요? 바로 3차 메뉴 얘네들을 말하는 거죠. 이렇게 골라내야 되는 거죠. 그러면 이 녀석들을 이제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지금 얘네들은 기본적으로 3차 메뉴, 모두 3차 메뉴들은 top 0에 left 100%가 걸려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얘를 여러분들이 왼쪽으로 빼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러면 이 상태에서 라이트를 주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자, 그러면 라이트를 50% 줘볼게요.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돼버려요. 자, 지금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지금 left는 뭐죠? 자, 지금 현재 구조가 어떻게 돼 있냐면 이렇게 돼 있는 거죠. 자, 얘를 골라냈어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 메뉴가 있고 그 다음에 3차 메뉴가 이런 식으로 있는 형국에서 얘를 여러분들 오른쪽, 지금 얘는 왼쪽에서 100%만큼 들어가려고 하는 거고, 근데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 오른쪽으로 100% 밀어버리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얘가 지금 요 색상이 뒤집혀 버린 거야, 아예. 요렇게 돼버린 거예요, 요렇게. 그렇게 되면 지금 색상 자체가 안 나와 버리는 거죠. 자, 그러면 지금 왜 그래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뭐라 말씀드렸냐면, 자, left랑 라이트를 동시에 사용하는 게 가능한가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상황에 따라 다르게 하겠죠. 내가 막 어떤 도형을 줘야 된다 라고 하면 left랑 라이트를 이제 주긴 해야 되는데, 근데 지금은 우리가 라이트를 100% 줘가지고 어떻게 해줘야 되는 거예요? 얘를 여기로 보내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요 박스를. 그죠? 이 메뉴 자체를 지금 여기로 보내야 되는 상황이라고요. 그래야지만 얘 마우스 올렸을 때 얘가 메뉴 3차 메뉴가 여기 왼쪽에서 나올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그거를 그렇게 하려면 일단 left가 작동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좌표값의 기본값은 뭐라고 했죠? 0인가요? 아니죠. 좌표값의 기본값은 오토죠. 그죠? 0이 절대로 아닙니다. 그러니까 즉 여기서 이 선에서는 지금 누가 양보를 해야 돼요? 바로 left가 양보를 해야죠. 그게 바로 뭐예요? 오토죠. 그죠? 자, 오토를 주게 되면 자, 보이죠? 정상 작동하는 거, 라이트가. 그러니까 left가 오토인 상태에서 라이트만 움직이려면 left를 여러분들 오토로 둬야 된다는 거죠. 왜냐면 지금 여기서 우리가 left 100% 줘가지고 모든 UL한테 3차 메뉴한테 left가 작동되게끔 만들어 놓은 상황이잖아요. 그죠? 요렇게. 자, background color 지울게요. 자, 그러면 이제 얘를 어떻게 하면 돼요? 100%로 해서 아예 빼버리면 되겠죠. 요게 정답이죠. 그 다음에 블루 색상 지우시면 되고.
그래서 요게 바로 정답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좌표값에 대한 개념을 잘 알고 있는지 없는지, 그리고 얘가 짜부됐을 때 white space no wrap이라는 걸 써보려고 했는지 안 했는지, 그게 굉장히 중요한 문제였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아마 여기서 이제 오른쪽으로 빼내는 거는 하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제 왼쪽으로 빼내는 게 안 돼가지고 막히신 분들이 계실 텐데, 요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거. left가 작동하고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뺄 때도 마찬가지예요. 얘가 이제 처음에 뺄 때 잘 안 빼졌다라는 거는 position absolute 간의 관계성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했어야죠. 왜 얘네가 이렇게 되는지. 아, 지금 얘가 모든 UL이 absolute가 걸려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었구나. 그러면 얘를 여기다가 absolute를 주긴 하지만 모든 N차 메뉴한테 relative를 줘서 우리는 3차 메뉴를 요 li 여기에 갇혀야 되겠구나. 그러니까 여기에 가둬야겠구나 라는 생각 정도는 하셔야 돼요. 그래서 요게 바로 정답입니다. 자, 요렇게 푸신 분들은 굉장히 잘하신 겁니다. 자, 혹시라도 요걸 못 풀었다 하신 분들은 마찬가지로 집에 가서 풀어 보셔야 되고요. 해보셔야 됩니다. 주중에 뭐 주말을 이용해서 시간을 들이던 해가지고 문제를 풀어 보셔야 된다. 됐습니다.